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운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은 신년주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주일을 이렇게 주님 앞에서 감사함으로 예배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주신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고 감사드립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신명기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일 장 십 절에 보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지금 하늘의 별처럼 번성하게 된 것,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십일 절을 봅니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런데 현재보다도 천배나 더 번성하게 하시고 복의 복이 넘치도록 하신다고 축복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명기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처럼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며 지켜주신 것, 은혜와 복을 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도 지금보다도 천배나 더 번성케 되고 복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크게 이 여호와 하나님은 두 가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두 번째로 구속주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를 창조하신 여호와, 그리고 우리를 구속하신 여호와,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속해 주셨습니다. 천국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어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가는 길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도록 해 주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면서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세요. 오늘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한 가지 명령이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서 십팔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여러분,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하시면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말씀하지 않으셔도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라고 하실 때는 하나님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꼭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라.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데 애굽에서 따르던 풍속, 가나안 땅으로 이제 갈 건데 가나안 땅에서 하는 풍습과 규례 다 따르지 말고 그거 따르지 말아라. 그러면서 한 가지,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성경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에서는요, 이 세상은 어둠의 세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요, 예수님은 이 세대를 악한 세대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전에는요, 이 악한 세대에서, 이 어둠의 세상에서 세상 풍습을 따라서 그리고 공중권세 받은 자를 따라서 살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거룩한 이 성도, 성도인 우리들에게 이제는 이 세상, 어둠의 세상, 이 악한 세대를 본받지 말고 따르지 말고 오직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나의 말씀, 나의 명령만을 따라서 지켜 행하라고 그렇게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세상은 악하다고 그러잖아요. 어둠의 세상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것 따르지 말고 빛 대신 우리 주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거룩하게 살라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레위기서 십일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레위기 이십 장 칠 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계속 지금 반복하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는 거룩한 너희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희도 나처럼 거룩하게 살아라. 이거 요구하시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도 오직 너희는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우리를 부르신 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처럼 우리도 모든 행실에서 거룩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 악한 세상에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여 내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명령하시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거룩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거룩하게 산다, 이게 좀 추상적인 것 같지 않아요? 좀 이렇게 좀 너무 포괄적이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살면 된다고 알려주셨어요. 거룩한 성도로서 살아가는 것, 이렇게 살면 된다. 그것을 열 가지 계명으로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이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십계명을 주시면서 전제로 서론으로 주신 말씀이에요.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성경에 보면 십계명이 나오는 이 성경 구절이 있잖아요. 출애굽기 이십 장인데요. 일 절, 그 중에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게 서론입니다. 출애, 그 십계명 서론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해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게 십계명의 전제예요. 신명기 오 장 육 절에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즉 십계명을 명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라는 거예요. 시편 사십사 편 이십일 절에 보면 너는 내 종이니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주가 되신다는 거예요. 레위기 이십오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종은요, 주인의 명령에 목숨 걸고 순종합니다. 왜 그럴까요? 순종하지 않으면 죽기 때문에 그래요. 주인이 순종하지 않는 그 종을 그냥 놔둡니까? 종은 주인이 말씀하시면 예 하고 순종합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해 주셨고요, 우리를 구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예 하고 반드시 목숨 걸고 지켜야 할 명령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안 들어도 좋고 아니에요. 생명 걸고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고 계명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아, 십계명은 구약시대에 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거지, 아, 우리는 그거 안 지켜도 돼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면은요, 그 십계명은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언약을 세우신 것이라고, 여호와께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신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과거의 호렙산에서 우리 조상들과 맺으신 언약이 아니고 지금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언약을 맺으신 것이다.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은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가 배우고 지켜 행해야 할 하나님의 계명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구원을 완성해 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십계명을 지킬 필요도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 다 이루셨기 때문에, 아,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구원 받는데 이제는 어, 십계명, 이제 율법은 더 이상 지켜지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또 그런 주장에 현혹되고 있습니다. 왜요? 편하잖아요. 내 마음대로 살면 편하잖아요. 정말 그럴까요? 그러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이 하나님 이외의 다른 신을 섬겨도 됩니까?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우상 앞에 절해도 됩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어도 됩니까? 안 되잖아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아도 됩니까? 더 공경해야 되잖아요. 구원받았다고 살인해도 됩니까? 거짓 증거해도 됩니까? 남의 것 빼앗아도 됩니까? 간음해도 됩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 닮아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 거룩하게 사는 그 모습이 십계명을 지키는 모습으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을 얻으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독교 이외의 다른 모든 종교는 나의 힘으로, 나의 선행으로, 나의 공로로 구원함을 받으려는 종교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행위로는 구원받을 육체는 없느니라. 그들의 모든 수고와 모든 행위는 헛되게 끝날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합니다. 기독교는 달라요. 무엇이 다릅니까? 전제가 다른 거예요. 전제가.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먼저 우리를 죄악 가운데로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너희는 이렇게 거룩하게 살아라 하고 주신 말씀이 십계명이고 하나님의 계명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킴으로 구원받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나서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제 이렇게 살아라. 그래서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전제가 달라요. 나는 너희를 구원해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전제가 다른 거예요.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것이 큽니까? 이렇게 질문하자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온 율법 다 모아가지고 짜면 뭐가 나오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사랑 계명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계명은, 십계명의 정신은 사랑입니다.
십계명은 크게 둘로 나눕니다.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신 계명이고요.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요, 인간관계 속에서 이렇게 살아라 하시며 주신 계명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둘 모두 다 사랑 계명이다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길 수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상을 새겨 만들고 그 우상 앞에 절할 수 없잖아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 수 없잖아요. 주께서 명하신 안식일을 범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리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사랑한다면 살인할 수 없습니다. 간음할 수 없습니다. 남의 것을 탐하고 빼앗을 수 없습니다. 거짓 증거할 수 없습니다. 이웃의 것을 탐하고 도둑질할 수 없는 거예요. 이 세대는 참으로 악한 세대입니다. 어두움의 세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덕은 땅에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문화는 점점 번성하고 있잖아요. 성적으로 타락하고요. 무엇보다도 하나님보다도 이 세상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도 돈을 더 사랑하는 이 세상 아닙니까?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산다는 것, 이게 쉬운 일은 아니죠. 이 어둠의 세상에서 성도로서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거예요. 세상과 다르게 살아라. 하나님은 세상과 다르다. 거룩하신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희도 세상과 다르게 살아라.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보이며 살아라. 어떻게 보이며 삽니까? 다르게 살으라는 거예요. 사랑하며 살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라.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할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야 할 아주 중요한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에 우리가 행복하게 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 내가 복을 누리고 나의 자녀 손들이 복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면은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하라. 쉽게 말해서 하나님 제일로 사랑하라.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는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세요. 사랑하며 살면 됩니다. 하나님 사랑하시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세요. 그러면 행복해집니다. 우리의 영이 기쁘게 되고요, 우리의 심령이 즐겁게 되고요, 그러면 우리의 몸도 강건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미워하고 다투고 그런 관계 속에서 행복은 솟아나지 않습니다. 사랑하며 살 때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명하시는 겁니다. 신명기 육 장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계명을 주시고 그 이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가 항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고. 예레미야서 칠 장 이십삼 절에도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손들까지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신명기 오 장 이십구 절의 말씀 기억해야만 합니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여 말씀만 하옵소서, 종이 듣겠습니다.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 손들까지 영원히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 사랑 계명 아닙니까? 하나님 제일로 사랑하십시다. 하나님 말씀 귀하게 여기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십시다. 우리 이웃을 사랑하며 사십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그렇게 서로서로 사랑하며 사십시다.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다 버리고 서로 사랑하며 사십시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우리가 누리며 우리도 그리고 우리의 자녀 손들까지도 영원토록 복의 복을 누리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며 선포하며 증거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